1. 그런데 가난한 학생이라면 다르지요. 그에겐 한 명 한 명의 작가가 쓴 책이 너무나 귀중합니다. 정독하게 되고 급기야는 문장 전체를 외워버립니다. 오롯이 자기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P.G. 해머튼. 2. 다윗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아내가 여섯이었는데 그 중에 아비가일은 참으로 지혜로운 여성이었습니다. 더욱이 첩이 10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간음을 범했습니다. 루터. 3. 오늘날 교육에 기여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은 과목 수를 줄이는 것이다. 20살 이전에는 아주 적은 몇 가지밖에 할 시간이 없다. 어린 소년에게 12어 과목을 어중간하게 잘하기를 요구하는 것은 아이의 수준을 무너뜨리는 짓이며 어쩌면 아이의 평생을 무너뜨리는 짓이 될 수도 있다. C.S. 루이스. 4. 말씀을 묵상하는 으뜸 가는 방법은 암송이다. 송두리째 외워버리는 식의 공부는 대단히 유서 깊은 학습법임에도 불구하고 요즘에는 과거보다 활용도가 훨씬 떨어져 아쉽기 짝이 없다. 마디마디 정확하게 외우려 노력하다 보면 무심히 지나쳤을 법한 특별한 뜻이 충격적이리만치 생생하게 다가오고 생각지도 않았던 대목에서 수없이 많은 깨달음들이 쏟아져 나오는 경험을 한다. 팀 켈러. 5. 성경의 가르침을 눈앞에 벌어진 이러저러한 상황에 어떻게 적용할지 고민할 때 암송했던 말씀이 툭 튀어나오기도 한다. 팀 켈러.